오직 성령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직 성령님께 속한 사람입니다. 제가 사역을 시작할 당시 저희 어머니 목사님께서 그리고 신실한 믿음을 가지신 저희 아버지께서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님 없이는 절대 사역할 수 없다. 날마다 성령님의 능력과 지혜를 구해야 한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 제 나이가 스물두 살이었기 때문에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처음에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지. 당연히 성령님을 의지해야지 정도였어요. 그런데 점점 해가 지날수록 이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결코 사람의 머리로는 다 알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전해야 되고 혼자서는 판단할 수 없는 상황들이 날마다 일어나고 많은 사람들과 부딪히고 그러면서도 그들을 일으켜야 하는 상황이 계속 일어나니까 이제 그 말씀이 피부로 와닿는 것입니다. 아, 내가 성령님 없이는 정말 아무것도 할 수가 없구나 라고 말이죠. 이것을 하나님이 저에게 깨닫게 해주신 순간부터 지금까지도 제가 오직 붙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과 함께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것들을 성령님 안에서 누리게 하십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이것입니다. 성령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지혜를 누립니다. 오직 성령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지금 고린도 교회에 이 편지를 보내고 있는 사도 바울은 굉장한 지혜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최고의 랍비이며 유대인의 율법학자라고 불리우는 가말리엘의 밑에서 배우던 사람이었고 신약 성경의 사분의 일을 기록할 정도로 똑똑한 소위 말해서 엘리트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사람의 말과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시고 지혜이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성령님으로 전했다. 우리가 그렇게 말씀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한 것은 이 세상에 있는 지혜들은 새로운 것이 나오면 대체되고 있던 것들이 다 잊어버리게 되지만 성령님의 지혜는 영원한 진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통해서 그는 자신이 유익하게 여기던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위해 다 해로 여기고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고까지 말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이 사실을 알고 고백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조차도 그가 똑똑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속속들이 살피시고 아시는 성령님을 그에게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죠.
성령님은 정말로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깊은 생각과 선하신 모든 계획도 다 알고 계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말로 표현하지 않으면 그 사람에게 뭐 어떤 상처가 있는지 비밀이 있는지 뭐 어떤 것이 있는지 다 알 수가 없죠. 그처럼 하나님의 모든 신비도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어떤 생각을 주님이 하고 계신지 성령님이 아니고서는 알 수 없죠. 그러나 성령님이 우리 각 사람 가운데 거하시면은 그 모든 것들이 열려지게 됩니다. 이해가 되는 거죠. 바울도 처음에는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지 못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잡아 가두는 것이, 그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게 의로운 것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다메섹에서 살아가시, 살아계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예수님이 보내주신 아나니아로부터 성령님을 충만하게 받아서 성령님의 사람이 되니까 눈에서 비늘이 벗겨졌습니다. 그때부터 그의 마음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들어오게 되었죠. 복음의 그, 복음이 그의 안에 들어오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자신의 죄와 연결된다는 것이 이제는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간 자신이 했던 행동들이 예수님을 박해하는 것과 같은 어리석은 행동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죠. 그래서 바울은 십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님께 속한 사람이 되게 하셔서 그분이 은혜로 주신 모든 선물들을 성령님 안에서 다 누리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잘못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정말 원하시는 것들을 알아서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의 지혜를 직접 경험했고 삶에서 누리면서 살아갔습니다. 우리에게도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의 이야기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가 되도록 하십니다. 예수님, 그 십자가의 복음이 가장 귀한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죠. 그래서 헛되게 인생을 살아가지 않고 주님 안에서 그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가게 하십니다.
오직 성령님만 따르심으로 이 하나님의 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성령님의 사람은 영적으로 분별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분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죠. 바울이 십삼 절 하반절, 십사 절 하반절에서 이 이야기를 반복해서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그분에게 속한 사람들에게 영적인 진리들을 가르쳐 주셔서 그들이 성령님의 지혜로 알고 모든 상황 속에서 제대로 판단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이렇게 분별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 커피 중에서 아메리카노가 어떻게 생겼고 또 어떤 냄새와 맛이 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또 까나리 액젓 또한 어떤 색이고 냄새와 맛이 나는지 알고 있죠. 그런데 둘을 똑같은 컵에 담아서 보면은 뭐가 아메리카노고 뭐가 까나리 액젓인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이때 보이는 것으로만 판단하게 되면은 우리는 커피를 마시고 싶지만 까나리 액젓을 마시게 되는 불상사를 겪게 됩니다. 그래서 예능 프로그램에서 이 두 가지를 분별해내는 복불복 게임을 많이 하죠. 그만큼 사람들이 둘을 헷갈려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과 육적인 것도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려고 하면은 마치 까나리 액젓을 먹는 것과 같은 어려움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아니요, 그보다도 더한 일을 겪을 수 있죠. 바울이 지금 편지를 보내고 있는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도 이런 오류를 범하고 있었습니다. 성령님의 지혜로 분별하지 않고 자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해버리니까 그들 안에 분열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마치 육에 속한 사람들처럼 행하는 것이죠. 그러면 육에 속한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그래서 성령님에게 속하지 않고 거듭나지 않은 사람입니다. 십사 절 말씀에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영적으로 너무나 무지해서 성령님이 하시는 일들을 알 수도 없고 복음을 어리석게 보는 것이죠. 육에 속한 사람은 세상적인 것에 마음과 생각을 빼앗기고 그것의 지배를 받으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들에게는 거듭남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성령님으로 완전히 새로워지는 사건이 필요한 것이죠. 이러한 육에 속한 사람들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지만 그들의 영은 그리고 삶의 방식은 성숙하지 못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바울이 그들에 대해 말하는 대로 영적으로 성숙하지 못한 젖먹이들 같아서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인 말씀을 제대로 소화시키지 못했습니다. 또 어린아이들의 특성처럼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시기와 분쟁이 일어났어요. 십자가 복음에 지혜가 없다며 복음을 또 바울을 비판하는 이런 일들까지도 일어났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육에 속한 사람들처럼 살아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성령님이 주시는 영적인 분별력으로 날마다 분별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성령님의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감히 판단할 수 없게 됩니다. 십오 절에서 바울이 이야기하죠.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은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주장하는 것인데 육에 속한 그들이 바울의 거짓 선지자다, 그가 사도가 아니다 라고 이렇게 비판을 하지만 바울 자신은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 성령님 안에서 참 사도이고 선지자이기에 육에 속한 그들이 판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판단이 틀렸다는 거예요. 성령님께 속한 사람들, 바로 우리도 세상 사람들에게 비판받을 수 있고 손가락질 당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의 방식과 복음은 너무나도 다르기 때문에 그들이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행동하고 살아간다고 어리석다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세상이 우리를 보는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령님께 속한 우리를 결코 미련하다고 하시지 않고 지혜롭다고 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분별하면서 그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성령님 안에서 이 축복을 온전히 누리게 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님의 사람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가르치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을 가르치게 되는 거죠. 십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이것은 바울이 이사야 사십 장 십삼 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누가 여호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이죠. 이 말은 바울 자신이 성령님 안에 있어서 주님의 마음을 알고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자신은 주님의 말씀을 당연히 가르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의 특권이며 영적인 능력입니다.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게, 다시 말해서 세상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게 힘든 일 같아서 그것이 왜 그리스도인들의 특별한 권리라고 하는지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의 말대로 누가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것을 알아서 전해줄 수가 있습니까? 왕의 말을 누가 받아서 전하겠습니까? 정말 왕이 아끼고 가장 신뢰하는 신하에게 자신의 말을 전하라고 명령하시고 또 사신으로 보낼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아끼시고 신뢰하시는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령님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전할 사명도 받았지요. 예수님의 마음을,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그 행한 대로 다 하늘의 상급을 허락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 힘들다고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뜻대로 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어서 고맙다. 내가 사랑하는 자들에게 나와 함께 가주어서 고맙다. 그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세상 가운데 그 복음을 전하여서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면 주님께서 정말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우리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것들이 눈에 들어올 때가 많지만 우리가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성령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하나님의 지혜와 영적인 분별력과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시고 가장 귀한 복음을 증거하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성령님의 사람이어서 세상 속에서 담대하고 당당하고 가장 축복받은 사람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찬송가 이백이십팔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오 나의 주 주님 친히 배우니 영원한 세계 밝히 나타나 한없는 은혜 길이 누리니 주님께 모든 염려 맡기리. 주님의 떡을 내가 먹으며 주님의 잔을 내가 마시고 근심의 짐을 벗어버리니 죄사함 받아 내 맘 새롭다. 주 예수밖에 도움 없어서 주님의 팔에 의지합니다. 주 권능으로 힘이 솟아서 주 안에 내가 만족합니다. 주님의 성찬 받을 때마다 하늘의 기쁨 미리 맛보고 어린 양 잔치 참여함 같이 영원한 복을 내가 누리리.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않고 우리의 삶에 넘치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성령님을 따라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모든 주의 자녀들과 그 삶의 모든 지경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